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요. 그리고 신나게 찬양해요.
하나님의 두 손은 어디에 있을까? 두비두비두비두비두. 날 도우시는 그 손은 어디에 있을까? 두비두비두비두비두. 말씀, 기도, 찬양 않으시는 나의 항상 나와 하나님의 두 손은 어디에 있을까? 하나님은 언제나 내 곁에 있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샬롬, 샬롬, 샬롬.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지내고 있었죠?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들 지내고 있었죠? 건강한 모습들 보고 싶네요. 이제 머지않아 우리 곧 만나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만나는 날을 기대하며 먼저 인사부터 할까요? 옆에 계신 부모님, 우리 친구들, 또 선생님들 생각하면서 반갑게, 아주 반갑게 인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한 가지 더. 건강하세요. 네, 이번 주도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요. 영상으로 드려지는 예배지만 우리 친구들이 마음과 정성을 모아 기쁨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듣기로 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지켜보고 계세요. 그리고 무척 사랑해 주신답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를 항상 사랑하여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은 과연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준비됐나요? 하나님 말씀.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그것을 보고 나 하나님과 이 땅 위에 모든 육체 사이에 세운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겠다. 창세기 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노아입니다. 우와, 궁금하죠? 우리 눈은 크게, 귀는 쫑긋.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말씀 속으로 고고! 믿음 속으로 고고!
하나님이 방주에서 나온 노아와 그 가족의 예배를 받으시고 놀라운 약속을 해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세요.
내가 다시는 땅을 저주하지 않으며 사람과 모든 생물을 없애지 않겠다.
하나님은 세상을 홍수로 다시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시고 그 증거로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저 하늘을 보아라. 하나님이 다시는 홍수로 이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증거란다.
형, 저길 봐. 멋진 무지개가 떴어.
우와, 어쩜 저렇게 아름다울까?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또 말씀을 해주셨어요.
푸른 채소뿐만 아니라 모든 생물들이 너희들의 먹거리가 될 것이다. 너희들은 번성하여라. 내가 무지개를 두어 너희들을 보호하는 표시로 삼겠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노아에게는 셈, 함, 야벳이라는 세 아들이 있었어요. 세 사람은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되었어요.
나는 셈이야. 아시아 민족의 조상이 되었지.
나는 함이야. 아프리카 민족의 조상이 되었어.
나는 야벳이야. 유럽 민족의 조상이 되었어.
세 아들을 통하여 세상에 많은 자손들이 퍼져나갔겠구나. <laughs>
어느 날 노아는 농사를 시작하면서 맨 먼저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아버지, 포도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하죠? 버리기는 아깝고.
셈, 포도를 버리면 안 돼. 포도를 다 따거라. 항아리에 넣어 맛있는 포도주를 담그자꾸나.
좋은 생각이에요, 아버지.
어느 날 노아는 목이 마르자 포도주가 생각이 났어요. 뚜껑을 열어보니 술이 되어 있었어요.
어라, 맛있는 포도주가 됐구나. 한번 마셔봐야겠구나. 음. 아, 아, 취한다.
세 아들은 술에 취하여 벌거벗은 채 잠을 자는 아버지를 보고 서로 다른 반응을 보였어요.
아버지가 포도주에 취해서 벌거벗은 채로 주무시고 계셔.
샘 형, 우리 옷으로 벌거벗은 아버지 몸을 덮어드리자. 응? 그래, 좋은 생각이구나. 아버지 몸을 보지 않도록 뒷걸음으로 가서 덮어드리자.
노아가 잠에서 깨어났어요. 노아는 자식들의 태도를 알고 난 다음 축복과 저주의 말을 했어요.
내가 실수를 했구나. 그러나 셈, 야벳, 너희 둘은 바른 태도 때문에 복을 받아야겠구나. 그러나 함은 아버지를 비웃었지? 네 자손들은 저주를 받아 셈의 종이 될 것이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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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잘못했어요. <laughs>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셨던 노아는 무려 구백오십 년을 살고 하나님 나라에 갔어요.
아버지, 하나님 나라에서 편히 쉬세요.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노아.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다른 사람과 약속을 해본 적이 있나요? 약속이란 앞으로 할 일을 꼭 지키겠다고 함께 다짐하는 것을 말해요. 성경을 보니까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노아와 약속을 하셨어요. 무슨 약속을 하셨을까요? 궁금하죠? 우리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사십 일 밤낮으로 많은 비가 내려서 모든 사람들과 동물들이 다 죽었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방주에 들어간 노아와 그 가족들만 살아났어요.
어휴, 하나님 말씀 따르기를 정말 잘했네요. 사십 일이 지나자 오던 비가 멈추고 마른 땅이 나타났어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방주에서 나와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 우리 가족을 살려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 가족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무지개를 증거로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는 홍수로 모든 생물을 멸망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노아야, 이젠 홍수로 멸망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내가 무지개로 약속한다. 하나님께 약속과 복을 받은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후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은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되어 이 땅에 사람이 다시 많아지게 되었어요. 노아에게 무지개로 약속해 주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귀한 약속을 해주셨어요. 바로 십자가 약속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잘못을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약속입니다. 야호! 신난다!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노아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네, 잘 들었다고요? 그럼 우리 함께 문제를 풀어봐요. 잘 대답해 보도록 하세요.
일 번. 왜 노아는 큰 배를 산에 만들었나요? 맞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이 번. 노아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약속하신 분은 누구인가요? 딩동댕! 네, 하나님이시죠. 삼 번. 노아는 세상이 심판받을 때 노아의 방주에서 구원받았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그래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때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맞아요, 맞아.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약속을 기억해요. 네, 아주 아주 잘하셨어요. 박수! 우와! 이제 우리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노아 말씀을 받았습니다. 약속으로 무지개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도 소중한 십자가의 약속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영상으로 예배드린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해요. 오늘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노아 말씀 잘 들었죠? 노아에게 무지개로 약속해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약속해 주셨어요. 바로 십자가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잘못할 수 있어요. 또 나쁜 생각도 할 수 있고요. 또 친구들과 싸울 수도 있어요. 그때면 바로 십자가의 약속, 십자가의 예수님을 생각하고 바로 기도하도록 해요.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셨다고 약속하셨거든요. 우와, 신나죠? 우리 한 주간도 생활할 때 십자가의 약속 꼭 붙들고 신나고 기쁘게 한 주간 생활하도록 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샬롬. 사랑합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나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